오늘 잉어떡 열심히 크레이지아케이드 설치했어요. 아, 힘들었다.
제가 오늘 방송을 하려고 편집자들이랑 PD한테 크레이지아케이드 할 거니까 니네 준비해놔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. 일단 집합 걸어볼게요. 누가 먼저 들어오나 볼까요? 말투에서 티나나봐요. 연봉 협상의 현장인가요 하셨는데 안 와요. 5분 대기조라며. 접속 중이라며. 일단 누구시지? 저기 방금 들어오신 이분 유진님이신가봐요. 일단 1대1로 맞다이 뜨고 있을게요. 야, 크레이지 아케이드의 꽃 하면 캠프 아니냐? 난 이걸로 엄청 싸웠는데. 자, 캠프 2로 갑니다. 내 추억 속. 시작 뭐야?
아, 다시 다시.
자, 레디 가볼까요? 곧 물풍선에 갇힌대. 옌병. 잠깐만, 나 근데 조작키가 알려주네요. 조작키를 나 왜 여기 서 있어? 잠깐만. 쉴드가 한번 통했네요. 나 방금 물풍선에서 살아난 거 봤어? 너무 오랜만이다. 너무 오랜만이라서 진짜 못하겠어. 아니, 발차기는 그렇다 치는데. 그래, 아이템 빨로 하면 안 되겠다. 살아나자. 점프! 야! 그래도 이겼다! 같은 초보길에서 이겼다! 야, 되게 어렵다. 아, 접대? 접대라고? 에반데? 팀 다 색깔 다 다르게 하시죠. 레디? 오, 가보자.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고. 아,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. 아, 야, 이거 어려워. 아! 내가 누구를 죽였어. 왜 죽었냐? 우리 편집자 하나 어디 갔어요? 생방 처음인데 어지럽네 흠이 하셨는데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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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싸우려고 하지 마. 야, 블럭은 다 깨고 싸우자. 아이템 먹을 시간 안 줘? 이러다 다 죽어. 이러다 다 죽어. <laughs> 나 진짜 도망만 다니고 있잖아. 제발 고인물 놓으면 안 되잖아. 야, 왜 나 도망만 다니고 있냐? 야, 도망, 야, 잠깐만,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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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 새끼야! 저기요, 니마! 아, 진짜 개빡치네. 속도도 빠르시고 좀 물풍선도 많으시면 고인물 안 되겠어요. 크아 고인물 안 받아요. 혼자서 이렇게 학살하면 돼. 아, 이분 안 되겠어. 이분이랑 같이 게임 못하겠어. 아, 빙어님. 아니, 나처럼 20년 만에 같이 해보셔야지. 아이, 저리가! 따라오지 마. 도망만 가고 있잖아. 제발. 아! <laughs> 씨발!
화면 조정.
빙어님 나가주세요. 아니, 너무 잘하면은 노잼이라고. 잠깐 나가주세요. 캠프 한 번 더 갑니다. 상남자답게 노바늘전? 노바늘전? 아, 저희 편집자가 노바늘전 가재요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철조망이 없네? 뭐야, 나 알아서 살아났어. 내가 살아나고 싶어서 살아난 게 아닌데. 바늘은 안 썼어.
아이씨! 노바늘전이라고 말을 하자마자 이렇게 됐네? 둘 다 바보인 걸로.
아, 이건 좀 아닌데.
내가 정말 좋아하는 게임이 있어. 꼬물이 1번. 이거 개재밌다고. Ready ready ready. 꼬물이를 죽여서 상대편한테 많이 넘기는 목적의 게임이에요. 아, 어렵다. 야, 정신이 너무 없는데? 괜히 하자 그랬나? 이겼네? 야, 그래도 이겼다. 팀 바꿔서 한 번 더 go? 내가 비모님이랑 팀할래요. 너 뭘 어떻게 게임했는지도 모르겠는데 뭔가 이겼어. 여러분, 저 편집자분들 혹시 접대하시나요? 약간 접대 의욕이 들고 있어요. 뇌물 찔러줬다는 얘기가 있잖아. 이거 얘기 있어서 안 되겠어. 바니팜 하자. 바니팜. 바니팜도 토끼 잡는 게임이야. 뭐야? 왜 다 나 빼고 다 왜 다 나랑 같은 색깔 안 해? 왜 나랑 같은 색깔 안 해? 진짜 그러고 싶어하고 그렇게 해야만 하겠어? 야, 아이템이 안 나와. 너무 비루해. 아이, 나 죽이러 오지 마! 야, 이거 토끼만 잡는 거란 말이야. 이 똥꼬야! 아, 나한테 오지 마! 토끼 잡는 거란 말이야. 이거 나 죽이는 게임이 아니란 말이야. 아이템 좀 먹자. 무서워. 너무 힘들다. 나 하고 싶은 맵이 있어요. 공동으로 힘 합쳐서 괴물 잡는 맵이 있거든요. 이런 거 물개의 분노 이거 한 판만 하고 편집자님들은 퇴근시켜드리겠습니다. 요거 좀 깨보자. 자, 우리 공동팀이니까 서로 팀킬하지 마세요. 아마 쟤네 다음엔 죽을 거예요. 빠빠밤 빠바바바밤. 아, 내가 죽었고요. 피디님 화이팅! 잠깐만, 처음부터 조진 것 같군요. 우리 판 조졌나봐요. 어? 이겼네요. 와! 이거 양옆으로 두 명이서 찢어지면 될 것 같아요. 야! 야! 나 있잖아! 얘 누구야! 나 있잖아! 다 똑같은 배지 네 마리라서 구분이 안 가요. 야, 그래도 협동으로 하는 건데 이거 하나쯤은 깨지 않을까? 엄마! 얘 언제 나왔어? 나 죽었어! 잠깐만. 야, 설마 우리 네 명이서 이거 못 깨냐? 구하러 왔구나. <laughs> 구하러 왔구나 하셨는데 아니야, 나도 당했어 이지랄 했고요. 자, 야, 이거 그래도 양심상 깨고 가야지. 나 왜 죽었냐? 아이, 나 왜 죽었어? 오른쪽으로 안 가서 죽었어. 유잉어는 원래 실력이 이래요. 근데 다른 분들은 이러면 안 되죠.
자자, 추가 수당 없고 깰 때까지 집 못 가는 걸로 아세요.
하셨는데 편집자 동지 여러분, 이거 한 판은 깨야 되지 않겠습니까? 잠깐만, 왜 저쪽 둘 다 죽었냐? 저쪽에 왜 둘 다 죽었냐? 할 수 있다! 설계 지렸다! 갓디님!
이야! 자, 보스를 물리쳐봅시다. 또 살려줘! 감사합니다. 야, 우리 PD님 돌아가셨다. 편집자님들 힘내주세요. 우리 PD님 죽었어요. 야, 진짜 너무 어렵다. 이게 이렇게 어려웠나? 어? 막타? 아니야, 빨리 편집자 갈게. 살아나면 안 되지. 막타를 나한테 주면 안 되지. 니들이 깨야지. 잉어님 캐리 이지랄하지 말고! 야, 여기서 사회생활 하지 말라고! 여기서 왜 나한테 양보를 해? 니들 이 중에 하나가 죽였어야지! 나한테 사회생활하면 어떡해! 화면 조정. 자, 퇴근하자. 우리 편집자님들하고 PD님 나가주세요. 퇴근합시다. 자, 이제 시참으로 돌릴게요. 였고요. 아무도 안 왔어? 야, 나 놀아주는 사람이 편집자밖에 없었어? 어, 아무도 없어. 날 놀아주지 않아?
유잉어.
아, 아깝다. 컴퓨터 어제 끊었어요. 이러고 있고. 야, 나 진짜 나 안 놀아주나 봐. 진짜 없어? 야, 정말? 나 트루먼이야? 이야! 레디 해주세요. 왜 이렇게 무섭지? 나한테 안 다가왔으면 좋겠어요. 나한테 다가오지 말아요. 제발요. 오지 마세요. 말을 잘 들어주셔. 무섭다고 하니까 다가오지 않으셔. 쏘 서윗하신데? 사람 죽이는 소리 같은 거 하지 맙시다. 이분 뭐지? 접대인가? 고도의 접대예요? 지금 저렇게 고인물이. 자, 우리 눈썰매 타자님 둘이 있을 때 인터뷰 좀 해볼게요. 안녕하세요. 제 영상 중에서 제일 재밌었던 게 뭐가 있어요? 재밌었던 게 없나 봐요. 말하기 긴장되시면 레디 하실까요? 공동묘지로 갑니다. 귀신과 싸워봅시다. 갖고 놀다 져버렸다. 어, 나 잠깐만 뭐야! 저분 산타 나왔는데 내가 이 귀한 기회를 놓쳤죠? 인생은 그런 거야. 산타가 나왔는데 허무하게 죽어버리기. 이게 바로 나의 복수다. 사실 복수 아니에요.
어라라?
자, 갑시다. 나 이거 모르는데? 모르는데? 야, 얘 뭐야? 너무 귀여워. 진짜 처음이야. 아! 야, 너무 무서워. 뭐하는 게임이지? 이건 도대체 뭐하는 게임이야? 왜 갑자기 전멸당했어? 나 이 맵 보스 처음 봐요. 오, 이 맵 보스 처음 봐요. 아! 살려주세요! 고마워요. 일단 저기에 계속 있으면 죽는 것 같죠?
어우, 왜 자꾸 여기저기서 막 물풍선이 살아나냐? 되게 무섭다. 왜 저분 자꾸 죽지? 야, 이거 진짜 그냥 그냥 죽는구나. 살려주세요. 야, 이거 어떻게 깨? 지금 40초밖에 안 남았는데? 못 깰 것 같지 않냐? 아우! 살리러 가다가 죽어요. 살리러 가다 계속 죽어요. 서로 살리다가 게임이 진전이 안 돼. 서로 살리기만 하고 있어. 살리러 와준 거야? 아니, 나도 죽었어. <laughs> 서로 죽고 있어. 야, 이거 문어를 죽이긴커녕 서로 죽고 있어. <laughs> 따스겠대 하고 있고요. <laughs> 얘들아, 이거 한 판만 깨보자. 억울하잖아. 파티에 힐러만 4명이래. <laughs> 물풍선이 되게 하찮아요. 좀 아이템을 주고 시작하면 안 될까? 어? 내가 죽었어요. 나 얘네들한테 닿아서 죽었어요. 미안해요. 이번 판도 조진 걸까? 지금 또 살아남은 사람이 아도님과 빙수야스님. 제발 살아주세요. 힘내하셨고요. 와, 깼다. 아도님, 빙수야스님 고생 많으셨습니다. 저는 없었어도 팬분들이 깨주셨네요. 자, 오늘 크레이지아케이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고생하셨습니다. 자, 야, 진짜 나갔어. 큰일 났어. <clears throat>